안녕하세요 여러분, 정 많은 선생님 정선생입니다. 바로 영상 시작할 거고요. 오늘의 종목은 한국테크놀로지인데 향후 전망과 정확한 타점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 일단 우리 주주님들 급락이 나오면서 속 많이 타실 텐데요. 급락의 이유는 우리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종속회사인 대우조선해양건설의 임금 체불과 협력사 자재대금 체불한 상태로 노조에서 기업회생 절차를 진행하면서 주가 역시 대폭락이 나왔는데요. 그래서 한국테크놀로지 입장은 이렇습니다. 대우조선해양에서 일월 중순으로 해결을 하겠다라고 밝혔지만 어, 만약에 해결하지 못하고 또 지연이 된다면요, 주가는 그야말로 나락으로 떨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고요. 하지만 긍정적으로 볼 수밖에 없는 거는요, 모 기업에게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되면서 저는 그래서 충분히 이 문제 해결에 대해서 완벽하게 해결을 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거든요. 자, 여러분 현재 주가만 보시더라도 자, 긍정적인 결과가 나올 것이다 라고 보이지 않나요? 현재 반등이 나와주고 있죠. 자, 아직 언론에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이미 긍정적인 결과가 있기 때문에 주가 역시나 반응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 또한 한국테크놀로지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또한 앞으로 대한조선해양건설의 네옴시티 본격화 가능성도 있고요. 십이일 주총회에서, 그러니까 오늘이죠. 한국테크놀로지는 주사업을 리튬으로 바꾼다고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요, 일월 중순에 대우조선해양에서 해결해 주는지가 가장 중요하겠죠. 어, 또한 현재 굉장히 긍정적으로 볼 수밖에 없는 거는요, 어제 외국인과 기관에서 많은 수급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자, 매도보다 매수 물량이 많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한국테크놀로지 추천을 드리면서 중요 가격이 얼마라고 말씀드렸을까요? 바로 삼백오십 원이죠. 네, 삼백오십 원이 중요 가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십이월 이십구일 영상 함께 보겠습니다. 네, 어쨌든 현재까지 급락이 계속된 하락이 나와주었고 중요한 건 삼백오십 원, 종가로 삼백오십 원 지지가 되어준다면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줄 것이다. 어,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영상 들어보셨죠? 제가 지난 영상에서 분명히 삼백오십 원이 중요 가격이다. 종가로 삼백오십 원이 지지가 되어준다면 반등이 나옵니다. 라고 정확하게 말씀드렸는데요. 현재 지지가 되면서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현재 많은 거래량 역시 저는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를 보고 있고요. 추가적인 상승 랠리 더 나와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앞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한국테크놀로지 정말 유심히 보고 있는데 어, 그럴 수밖에 없는 게요. 현재 너무나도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요. 기업가치 추정이라고 해서 저평가로 표시가 되어 있고요. 동종 분야 기업들의 평균적인 기술력 대비 주가에 비하여 현재 동사의 기술력 대비 주가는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라고 정확하게 적혀져 있습니다. 네, 보이시죠? 여러분 현재 올랐는데도 칠백 원이 안 됩니다. 지금 현재 육백삼십 원 정도 되고 있는데요. 한때는요. 이천오백 원까지 갔었던 종목인데, 자, 끝없이 하락이 나와 주었죠. 자, 바닥인가 싶더니 또 바닥이 나오고 바닥이 나오면서 최저점까지 찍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현재 매수세가 굉장히 강하죠. 매수세가 강하다라는 건 곧 큰 상승이 나온다라고 보셔도 좋을 시점입니다. 어, 그래서 현재 주포 세력들 역시나 계속해서 매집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주포 세력들이 매집하면 두 가지 특징이 있죠. 단기간 큰 상승이 나온다. 어, 두 번째는 세력들이 매도 물량을 던지면 무섭게 빠질 수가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잘 잡아주시면 단기간 큰 돈을 벌 수 있는 종목이 바로 이런 주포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이다라고 제가 자주 말씀드리고 있죠. 어, 그런데 여러분 너무나도 다행인 건 세력들이 나가기 전에 흔적을 남겨요. 그래서 우리는 이 흔적을 보면서 매도 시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주포 세력들이 매도하기 전에 매도 시점을 잡을 수 있는 방법, 꿀팁 설명드려 볼게요. 자, 얼마 전에 백삼십구 퍼센트 수익 실현했었던 피코그램 차트 보시면서 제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피코그램 역시나 주포 세력들이 매집해주면서 한 번, 두 번 큰 상승이 나와주었죠. 자, 상승이 나와주다가 시초가 이탈하는 음봉이 나오니까 빠지죠. 자, 그러다 이십일선이 지지가 되면서 다시 한번 이 차 상승이 나와주는데, 자, 여기서도 시초가 이탈하는 음봉이 나와주니까 빠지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죠. 급락이 나오는 시점을 아셔야 되시는데, 자, 상승이 나온다고 좋아만 하시면 안 돼요. 자, 시초가 이탈하는 이런 음봉이 나와준다면 세력들이 나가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우리 여러분들도 매도해 주셔야 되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지지가 되는 구간 확인해 주시면서 재차 재매수 들어가시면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때 시초가 이탈하는 음봉이 나와준다면 또 매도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여러분. 어, 그리고 최근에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백십사 퍼센트 수익 실현했는데 이 차트도 한번 볼까요? 상승 이후 시초가 이탈하는 음봉이 나와주니까 빠지죠. 지지가 되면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면서 시초가 이탈하는 음봉이 나오니까 빠지는 모습, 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 시초가 이탈하는 음봉이 나와준다면 세력들이 나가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매도 타점 잡아주시면 돼요. 자, 여러분 현재 시장은요, 유동성 자금이 부족하기 때문에 상승 흐름이 막히는 구간, 이렇게 구간이 나온다면 일단 수익 실현하시고요. 진짜 밑에서 재매수하시는 단타 전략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어, 제 실제 계좌 보여드려 볼게요. 여러분 제 실제 계좌인데요. 보이시나요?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백십사 퍼센트 저 역시 수익 실현했고요. 피코그램 역시나 백삼십구 퍼센트 수익 실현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잡아드리면서 백삼십구 퍼센트 그리고 백십사 퍼센트 수익 실현한 거죠. 어, 정말 간단한 매매 기법이지만 꽤나 정확도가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무조건 배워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한국테크놀로지도 역시나 똑같습니다. 매도 타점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시고요. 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혹시라도 나는 이해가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전화번호로 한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자료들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한국테크놀로지의 패턴들도 굉장히 많아요. 매매 기법들 다양하게 있는데 이런 매매 기법들 주식 공부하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릴게요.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그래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정말 좋은 거는요, 문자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한해서 매일매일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 추천 종목 보내드리고 있는데, 어, 피코그램 같은 경우에도 제가 백사십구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고 말씀드렸는데 날짜 보이시나요? 시월 이십육일입니다. 어, 시월 이십육일이면은 무상증자 공시가 뜨기 전이죠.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여의도 증권사에서 팔 년 동안 근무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증권사 아예 담당자분들과도 친분이 많기 때문에 정보를 조금 빨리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피코그램 역시나 무상증자 공시가 나오기 전에 우리 여러분들께 공시 곧 나옵니다. 매수 들어가세요 여러분 말씀드리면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고 이렇게 카톡방과 문자로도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상승이 나올 때 정확하게 매도 타점까지도 십일월 구일 잡아드렸고요. 재매수 타점까지도 잡아드리면서 시초가 이탈한 음봉이 나와주시니까 매도를 하세요 라고 말씀드리면서 저 역시나 백삼십구 퍼센트 수익 실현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 추천 종목을 보내드리는데 시덥지 않은 종목 보내드리지 않아요. 이렇게 피코그램이나 아니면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그리고 엊그저께 같은 경우에는요, 엠디에스테크, 자, 칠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었죠. 자, 이런 종목 보내드리고 있어요. 뿐만 아니죠. 혹시라도 우리 여러분들 대형주 좋아하시는 분들 계세요. 삼성전자, 카카오, 한미약품, 현재 제가 들고 있는 종목인데, 삼성전자나 카카오, 한미약품 대형주죠. 대형주로도 단타를 칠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카카오 같은 경우에 사거래일 만에 이십삼 퍼센트예요. 한미약품 역시나 십육 퍼센트 단기간 큰 수익 얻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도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네, 상승이 나오는 급등주 추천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남들보다 먼저 상승이 나오기 전에 매수 가능하세요. 어, 실시간으로 종목 추천과 함께 타점까지 다 잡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대신에 여러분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네, 다시 한국테크놀로지 살펴보겠습니다. 어, 지난 차트 보시면요, 여러분 지난 차트 역시나 상승 이후 시초가 이탈하는 모습이 나오면 빠지죠. 상승 이후 시초가 이탈하는 음봉이 나오니까 빠지죠. 어, 가장 최근에도 십이월 달이죠. 상승 이후 시초가 이탈하는 음봉이 나와주니까 급락이 나왔습니다. 제가 그래서 영상에서도 정확하게 이날에 우리 여러분들께 매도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렸죠. 어, 이날 매도하시라고 제가 매도 타점 잡아드렸기 때문에 이날 매도하신 분들은 이런 급락 겪지 않으셨을 겁니다. 정확하죠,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현재도 많은 거래량과 함께 심상치 않은 상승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얼마까지 상승이 나와줄지는 알 수 없지만 시초가 이탈하는 음봉이 나와주면 뭐다? 네, 매도하는 날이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매도 타점 잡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간단하지만 정말 정확도가 꽤나 높은 방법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강한 상승 나와주다가 시초가 이탈하는 음봉이 나와준다면 매도하는 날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한국테크놀로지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관심 가지시면 기회가 많을 종목이에요. 자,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상승만 나올 순 없죠. 상승과 하락이 반복이 될 것입니다. 특히 주포 세력들이 이렇게 매집한 종목들은요, 주포 세력들이 더 큰 차익 실현을 하기 위해서 상승과 하락이 반복이 되는 건 당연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타점만 잘 잡아주신다면 단기간 큰 돈을 벌 수 있는 종목 어, 맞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 종목마다 반복되는 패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앞에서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는 방법 설명을 드렸지만 백 퍼센트 맞을 수는 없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네, 많은 변수가 정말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패턴들과 함께 차트 분석해 주신다면요, 더 정확하게 타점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 상단 전화번호로 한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문자 보내주시면서 저와 함께 성공 투자하시길 바랄게요. 자, 여기서 잠깐 오늘 정선생은 어떤 종목 매수했는지 궁금하시죠? 살짝 보고 가실 텐데요. 어, 저는요, 수익이 있는 날만 계좌를 보여드리지 않아요. 네, 종목이 떨어지든 오르든 상관없이 매일매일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그렇기 때문에 믿고 보셔도 좋습니다. 네, 오늘 계좌 보시면 삼성전자, 카카오, 한미약품, 자, 오 거래일 만에 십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 십칠 퍼센트 수익 중인데요.
어, 제가 대형주로도 안전하게 단타 칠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추천드렸던 종목인데, 자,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대형주로 안전하게 단타 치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리고 에콜론 역시나 삼 거래일 만에 십삼 퍼센트, 그리고 다올 인베스트먼트 사 거래일 만에 이십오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그리고 씨제이 바이오사이언스 어제 매수 들어갔어요. 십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그리고 엊그저께는요, 우리 엠디에스테크 자, 칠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는데요. 자, 현재 무상증자 권리락으로 마이너스로 보이고 있지만 계산을 해보시면 무려 칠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습니다. 어, 삼 거래일 만에 칠십 퍼센트면 괜찮은 수익이죠. 어, 저 같은 경우 무상증자 테마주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어, 몇 가지 패턴만 기억하시면 무조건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백십사 퍼센트 수익 실현했고요. 피코그램 역시나 백삼십구 퍼센트 수익 실현했어요. 자, 이번에 엠디에스테크 역시나 단기간 괜찮은 수익이죠. 자, 수익 보신 우리 여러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어, 그 외에도 단기간 수익을 본 종목들 굉장히 많은데요. 자, 여러분 현재 힘든 시장이지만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 있을 수밖에 없어요. 네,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 나도 한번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궁금하신 종목명 또는 단타라고 보내주세요. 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서 문자 보내주시면 간단하게 무료 참여 가능하십니다. 자, 여러분 문자 보내주시면 이런 식으로 정선생 무료 문자 또는 정선생 무료 카톡방에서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 추천 종목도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자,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해서 제가 시덥지 않은 종목을 보내드리지 않아요. 자, 앞에서 보여드린 백십사 퍼센트 수익 실현했었던 자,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역시 무료 추천 종목으로 보내드렸었고요. 피코그램 역시나 무료 추천 종목으로 보내드렸던 종목입니다. 그 외에도 오늘 제 계좌 보시면 삼성전자, 카카오, 한미약품, 자, 대형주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무료 추천 종목으로 보내드렸던 종목이고요. 자, 다올 인베스트먼트 사 거래일 만에 이십오 퍼센트 수익 실현했는데, 자, 이 종목 역시나 무료 추천 종목으로 보내드렸죠. 자, 이렇게 매일매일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 추천 종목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자, 우리 여러분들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궁금하신 종목명 보내주시면 되시는 겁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제 계좌를 이렇게 보여드리다 보면은요, 수익률이 좋다 보니까 어떻게 된 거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여러분 제가 증권사에서 팔 년 동안 재직을 했고요. 주식을 십 년 이상 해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주식에 대한 많은 노하우와 매매 기법들이 있겠죠. 그리고 증권사 아이알 담당자분들과도 친분이 많기 때문에 빠른 정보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어, 피코그램이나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엠디에스테크 같은 경우에도요, 제가, 어, 무상증자 발표 전에 우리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드린 거 아시죠?
네, 무상증자 발표 곧 나옵니다. 자, 그러니까 미리 매수 들어가요, 우리 여러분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리면서 매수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렸어요. 자, 이렇게 아이알 담당자분들과의 친분으로 빠른 정보를 받을 수가 있었기 때문에 조금 더 남들보다 먼저 매수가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계좌 보신 것처럼 수익이 안 날래 안 낼 수가 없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대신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서 상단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도 도움을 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시지 마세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무료가 맞습니다. 네, 무료가 맞기 때문에 절대 부담 갖지 마시고요. 문자 보내주시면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길 바랄게요.